내가 두 살 때 엄마 구한썰. 때는 내가 걷지도 못하던 두 살 여름 어느 날 엄마는 오랜만에 육아 스트레스 좀 푸시려고 친구랑 쇼핑 약속을 잡아 놓으셨대. 그리고 바로 옆 아파트에 사시던 외할머니께 나를 잠깐 맡기려고 하셨어. 외할머니는 나 태어날 때부터 자주 날 봐주셨고 또 손주 열 명을 키운 노하우가 있어서 평소에는 내가 할머니랑 있으면 울지도 않고 잘 놀고 잘 잤대. 근데 그날따라 이상하게 엄마 품에서 떨어지자마자 내가 엄청 서럽게 울었다는 거야. 배고프거나 기저귀 갈아달라고 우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유 없이 쉬지 않고 울었대. 그리고 엄마는 나를 할머니한테 맡기고 가려다가 내가 너무 울어서 계속 달래려고 하셨지만 내가 한 시간 넘게 그렇게 우는 바람에 날 두고 편하게 놀 수 없으셔서 결국 친구들한테 다른 날 가자고 약속을 미루시고 다시 날 달래셨는데 그러자마자 내가 뚝 그치더래. 그래서 엄마는 이미 약속도 미뤘고 뭐 어쩌겠어 하고 그냥 할머니랑 있다가 집에 왔는데 그날 저녁에 뉴스에서 엄마가 가려고 했던 곳이 나왔더래. 바로 부실공사로 그날 무너진 삼풍백화점. 그날 엄마가 식은 땀 흘리면서 날 안고 펑펑 우셨댄다.